여러분들께 오늘 소개해 드릴 것은 우리 고향 마을의 어르신들께서 정성을 다하여 만드시는 수작업 새끼줄과 토종닭의 알 둥지 만들기, 이영 엮기와 용고새 만들기 등의 볏짚 공예 작품입니다. 손으로 만들어지는 볏짚 수공예품은 홍천 고향마을의 어르신들께서 옛날의 기억과 추억을 떠올리시면서 소량으로 만들고 계십니다. 지금은 만드시는 분들의 연세가 최하 70세를 넘으시고 최고령이신 분은 80세를 좀 넘으신 분도 계십니다. 우리가 어린 시절이었던 60~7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볏짚으로 만드는 볏짚공예, 즉 농촌의 소일거리로 새끼줄, 가마니, 짚신, 맷방석, 망태, 멍석, 돗자리, 나무지게 만들기와 우마차 등이나 나무로 만드는 농기구인 써레, 쟁기, 고무래, 떡판, 소모기통이나 짐승들의 밥통, 나무그릇, 제기, 떡쌀판, 다식판, 도마, 또아리, 소, 코뚜레, 도리깨 등을 겨울철 농한기에 만들어 사용했습니다. 오늘 2018년 1월 13일 여기 오셔서 새끼꼬기와 이영, 용고새, 알둥지 만드시는 분들이 젊으셨던 시절에는 농사일을 마친 농촌의 농가 대부분에서 초가집을 보수하시거나 망가진 농기구를 고치거나 만들고 많은 생활용품들을 직접 만들어 사용하는 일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시절 우리가 이 마을에서 태어나 자라던 코올리게의 어린 시절을 지나 수십 년이 지났습니다. 오늘은 그때 그 우리 고향 어르신들께서 그 시절의 기억들을 되살리고 마을 회관에 모여 담소하시면서 소일하시는 것을 영상으로 담아보았습니다. 그 시절의 젊은 아저씨들의 모습은 어디 가고 이제 굵은 주름이 생기셨습니다. 쩌렁쩌렁 하시던 목소리도 많이들 변하시고, 그러나 그 시절에 일하시던 것을 되새겨 가면서 볏짚 공예를 하시는 모습을 보게 되니 그때가 더욱 그리워집니다.
그 시절에 볏짚으로 만든 새끼줄은 그 사용 범위가 상당히 넓었습니다. 우선 농가에서는 지붕이 초가여서 지붕 보수에 새끼줄을 많이 사용하고 가마니를 볏짚으로 만들어야 했으므로 역시 새끼줄을 많이 꼬아 써야 했습니다. 또 농산물을 볏짚 가마니에 넣고 묶거나 토담장의 용마루에 용고새를 엮어 고정하는 용도로 새끼는 많이 쓰이게 되었고, 기타 농산물들을 묶을 때도 새끼줄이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마을의 농한기를 맞게 되는 겨울철에는 사랑방에 모여 앉아 긴 밤을 새끼 꼬는 일과 가마니 치는 일, 돗자리 만들기와 멍석이나 망태 만들기를 하면서 겨울 나기를 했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마을 회관에 모이셔서 만들어진 수작업 볏짚 공예품은 실내 인테리어, 조경용, 업소의 디스플레이, 한식당의 전통 인테리어 재료나 도시의 각종 전시장과 전원주택의 꾸밈용, 학습용, 향토 전시관과 전통문화 전시장, 각종 행사장 소모품, 무속행사, 체험장 등의 소품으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르신들께서 옛 추억을 떠올리시면서 만드신 것들을 이제 마을에서 젊은 분들이 그 방법들을 전수받아 계속 만들어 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르신들께서는 기억력을 되살리시고 일을 하시면서 활력을 또 찾으시면서 담소할 수 있는 좋은 자리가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작업은 노령의 어르신들께서 대량으로 만드시기에는 부담스럽습니다. 이번에 만들어 보신 볏짚 공예는 마을의 이장님을 비롯한 새마을 지도자, 부녀회장님과 여러 마을의 구성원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어 점진적으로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들께서 수제 볏짚 공예품이 필요하시면 그때마다 공급해 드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고 싶어 만들어진 것들을 판매해 보기로 하였습니다.
우선은 기억을 살려서 만들어 보시는 것이라서 첫 작품과 일부의 것들은 상품의 품질이 좀 낮을 수도 있고 비교적 괜찮은 모습으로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엄밀히 말씀드리자면 수작업으로 만들고 있는 분들의 각기 다른 솜씨로 제작이 되어 정교한 규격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간단히 말씀드리면 불규칙한 규격의 상품이라고 설명해 드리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시작된 이 작품들이 활성화되면 여러분들이 찾아오셔서 만드시는 모습들을 보고 만들기를 해 보실 수 있는 자리도 마련해 보고 싶어 마을 어르신들과 주민 여러분들의 의견을 모으는 중입니다. 이러한 볏짚 공예품은 소량으로 만들어지므로 대량으로 구입하시려는 경우 구입하시기 전에 필요한 수량 구매가 가능한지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홍천 고향마을에서 만들어진 볏짚 공예품은 여러분들의 생각대로 필요한 곳에서 유용하게 사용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온라인으로 구입하실 때는 esinsun 농장 홈페이지에서 구입이 가능하며 전화나 문자, 이메일 구입 신청이 가능합니다.